안녕하세요. 네, 이슈맨입니다. 저희가 지난주 그리고 지지난주에서도 이제 파이코인에 대해서 다루었는데요. 반응들이 또 평소와 같이 굉장히 좋으셔서 저희가 또 이제 파이에 대한 얘기도 하고 파이 그 차트 체크하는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아이엠머니의 김지아 기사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 저희가 지난주에 이렇게 파이에 대한 그 차트 체크를 했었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차트 체크할 때 잠깐 그때 다시 다뤄드리도록 하고 잠깐 좀 파이 얘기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네.
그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오후 5시죠.
예.
이게 중요한 그 파이데이라고 하는 3월 14일 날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은 지금 이제 채굴하신 분들 한해서는 지금 미확인 잔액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음.
그게 KYC든 뭐 migration이든 그걸 이제 완료할 수 있는 그런 유예 기간이 이게 보시다시피 여러 번 연장이 됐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그 최종 기간이 이제 내일 오후 5시에 이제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뭐 연장한 이유는 뭐 이런 이유들이 있는데 궁극적으로는 여긴 표시되지 않았지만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가짜 계정들을 잡기 위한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그 물량들이 상당히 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뭐 KYC 같은 게 거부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초기에 어떤 이제 코인 쪽이 아니라 이제 익숙하지 못하신 분들, 그래서 초대만 받고 이제 뭐 채굴을 안 눌렀다던가, 예, 그래서, 예, 그리고 이제 지인들을 초대해서 이제 뭐 설득을 하면 괜찮은데, 뭐 이제 그, 뭐 이걸 다 설명하다 보니까 또 이제 포기하신 분들도 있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네. 아, 흔한 케이스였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 물량들은 이제 좀 끝나게 되는 거고, 좀 더 살펴보자면은 파이코인 같은 건 이제 백서에서 이렇게 나왔듯이 총 발행량이 1,000억 개입니다.
네.
그 중에서 이제 650억 파이가 이제 채굴 보상으로 할당이 되는데, 내일 migration이나 뭐 KYC를 하지 못한 그런 물량들은 이제 이렇게 보시다시피 새로운 지금의 현재 파이오니아를 위한 새로운 그 채굴 메커니즘으로 이제 할당이 되는 겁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엄밀히 따지자면 이게 소각이라는 개념은 아닌 거죠.
그렇죠. 이제 원래는 저렇게 이제 못 찾는 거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포스트 코인이나 이런 부분들에서는 대부분 다 소각이라는 관점으로 보고 못 찾으니까 예, 아예 없어지는 걸로 보면서 전체 수량이 줄어드는 효과를 보통은 가져오는데 여기서는 일단 이제 기존에 이제 채굴에 참여하는 분들한테 한도를 정해놓고 재분배를 하겠다는 얘기로 보니까 이거는 좀 새로운 부분들이긴 합니다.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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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이게 결과적으로는 근데 이제 그 뭐 잠재되었던 유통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기존에 채굴 하셨던 홀더분들한테는 이게 좀 호재로 작용될 수 있지 않나.
음, 음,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언급하고 싶은 내용은 이거는 이제 올해 RWA, 그러니까 이제 실물자산 토큰화가 굉장히 급부상한 이유라고 이렇게 제가 기사를 봤는데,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RWA와 파이코인은 지금 직접적인 상관은 없지만 여기서 나온 on-chain 신원 인증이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해질 것이다.
네네. 음. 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이렇게 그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저게 모든 지금 블록체인 비즈니스의 핵심 코어로서 지금 차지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많은 비즈니스 모델의 중요한 이제 기술 요소가 돼버렸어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KYC, 그러니까는 온라인 on-chain 신원 인증에 대해서는 또 이제 파이코인이 굉장한 어떤 지금 데이터를 갖고 있는 셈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좋은 요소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전에 그 제가 여기 처음에 이렇게 다뤄들었을 때 그 파이코인이 이제 scam이 아니냐에 대한 논란 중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KYC 부분이었거든요.
어, 음, 음, 네,
그러니까 개인정보를 너무 많이 요구한다.
음,
이거를 어디다 사용될지 모르는 부분이 있었다 해서 좀 거부감을 가지신 분들이 많았는데, 제가 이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다시피 그때와, 그러니까 6년 전 때 KYC와 지금은 이제 상황이 많이 달라졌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의 월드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홍채 정보까지 이렇게 인증을 하면서까지 코인을 채굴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많이 달라졌다.
음, 네,
이 부분을 강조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KYC 부분에서 또 얘기하자면은 여기서 나온 것처럼 1,900만 명의 그 솔루션을 통해 신원이 확인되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이 조건들이 전부 다 초기에 이제 그 2월 12일이었나요?
예,
아무튼 그 OKX 처음 글로벌 상장됐을 때 이런 부분이 이제 그 상장 조건 중에 하나로 작용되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죠. 어.
네네.
거래소 상장에 대부분 일단 거래소 입장에서는 유동성을 확보하고 사용자를 확보하는 게 사실은 그들의 그 비즈니스 모델에는 제 1순위거든요.
네. 네네.
그 1순위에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종목이긴 해요.
네, 맞습니다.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과거, 정리를 하자 그러면은 과거 당시에 scam이나 아니면은 그 거부감이 어떤 요소가 지금은 이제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커뮤니티 파워, 그리고 이제 긍정적인 데이터로 좀 바뀌었다.
음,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실물 자산, 이제 RWA하고는 지금은 직접적인 연관관계는 아직은 없고, 실제 또 파이코인의 경우에는 결제에 관련돼 있는 부분들 위주로 지금 현재 포지셔닝이 돼 있는데, 사실 이제 결제 시장만 가지고는 그 시장 마켓의 크기가 좀 제한적이거든요.
네. 네. 네네. 네.
이게 대부분 초기 비즈니스 모델을 짤 때는 결제라고 하는 트렌드에 대한 카테고리에 맞추는 작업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시장이 커졌잖아요.
네. 네.
커지면서 이걸 또 넘어선 비즈니스 모델이 필요한 거예요. 대표적인 게 리플이 기존에는 결제 송금에만 맞췄다가 지금 이제 RWA 시장으로 들어가면서 그 시장으로 비즈니스를 확장하잖아요.
네. 네, 네. 확장을 하고 있죠. 네.
예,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일단 KYC가 돼 있는, 예, 커뮤니티가 확보돼 있는 이런 코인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움직일 수 있는 스페이스가 좀 더 있지 않겠나. 물론 지금 현재는 아직 뭐 플랜이 나와 있는 건 아니지만은 제반 환경들이, 예, 비즈니스 환경들이 조금씩 갖춰지고 있는 부분들에서는 긍정적인 요소로 좀 작용하는 부분들이 될 수 있다.
네, 네. 요소들이 갖춰졌다. 네.
뭐 그 정도는 염두에 둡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파이 얘기는 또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본격적인 차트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예.
네.
네.
지난주 얘기를 잠깐 좀 간략하게 좀 말씀해 주시죠.
예.
네, 네.
OKX 차트 기준이고요. 지난주에 우리가 체크했던 내용들이 1번이었죠. 그때 조정을 받아가는 과정들이었기 때문에 이 조정의 움직임에서 회복 여부는 1.94달러의 회복 여부를 살피고, 이게 실패하면은 1달러, 1달러에 대한 테스트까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로, 예, 3번이었어요.
네. 3번이죠. 네네.
예, 이게 이때는 실패를 해서 종가를 확보를 실패를 했거든요.
네.
예, 그러면서 추가 하락이 나왔어요. 근데 이 또 기묘한 움직임이 나왔어요. <laughs> 1.23달러 정도에서, 예, 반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는 처음에 저희가 파이 얘기를 할 때 저세상 차트다. 뭐 그 비트코인의 뭐 그리고 암호화폐 그 전체 시장과는 좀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네.
그렇게 얘기를 했다가, 그러니까 저번 주 같은 경우 이제 전체적인 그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는 모습이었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보시다시피 어제와 그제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다른 흐름을 이렇게 만들었었죠.
또, 예, 쭉 끌어올려 버렸어요.
네네. 네네네.
예, 우리가 그때 3달러에서부터 조정을 받은 하락폭이 대략 59% 정도 받았거든요.
네.
예, 충분히 절반 정도의, 예, 이 하락을, 예, 견뎌냈다.
네.
매물을 받아줬다라고 볼 수가 있고, 우리가 봤던 값에서는 1.4달러 구간대하고 1달러 구간대 한 여기도 또 한 절반 정도인 1.2달러 구간에서 딱 지지를 하는 모습이니까 현재 움직이면 이 틀에서 벗어나지 않았다 아직.
네네. 네. 네.
그래서 여전히 우리가 보는 거는 1.94달러 위로의 회복 움직임, 예, 이 부분을 우선 보면은 여기가 1번이 만족되면 여전히 2번으로 보고 차트 움직임을 살피면 되겠다.
네. 네.
이게 이제 지난주에 차트 체크했던 내용들에서 우리가 살필 수 있는 내용인 거고요.
네. 그러면 이제 이번 주는 또 어떤 의견이?
여기 이제 그렇죠. 이번 주에 움직임이 일단은 지금 비트가 사실상 조정을 받았잖아요. 비트하고 이더하고 시장 전체가 조정이라고 하는 큰 한번 파도를 겪어 나가는 와중에 낙폭을 줄여버렸던 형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1번은 동일합니다.
네.
1번은 동일한데 예, 흰선입니다.
저기 흰선이죠, 흰선. 네네.
1.9달러 위로 대략적으로 볼 때 1.94달러 위로의 회복, 이 좀 더 가능성이 커졌다.
네. 음.
지금 현재 장 분위기로 봐서는.
네네.
그래서 이 움직임이 확정이 되면 요 사이에서의 2.3달러에 대한 회복 여부를 같이 살펴봐야 돼요. 이게 지금 파이코인은 이제 신규 상장이 돼서 차트가 만들어져 가는 단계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몇 번 강조했었죠.
예.
네네.
그래서 기존의 차트를 보는 거랑은 좀 다르게 살필 수밖에 없어요.
네.
예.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부분에서 확인해야 되는 값들이 몇 개 있는 게 지금 현재 1.94달러고 2.3달러다.
네.
예, 여기를 돌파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3달러에 대한 확보 여부를 좀 더 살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여기가 현재 상황에서는 강한 저항이 될 거다.
저기를 쉽게 뚫지는 못할 거다. 네네.
그래서 여기를 다음번에 뚫지를 못하면 다시 한 번 더 테스트를 하게 될 거고, 이때 제일 유력한 게 3달러에 여기 다시 이제 1.94달러에 대한 테스트를 다시 할 가능성이 있고요.
네. 네네. 네.
이걸 이제 돌파를 해버리는 움직임, 그러니까 예, 두 번째 혹은 세 번째 때는 돌파가 나올 걸로 보거든요.
뚫고 나간다면, 네. 아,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그 돌파라는 시도가 있을 거라는 얘기죠.
그렇죠.
네네.
예, 그 움직임이 이제 위로 올라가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리고 또 상징적인 숫자 3.14에 대한 확보, 이런 부분들이 나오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저는 솔직히 그 314가 굉장히 중요한 숫자인 건 알겠는데 이게 어떤 기술적인 차트에도 이런 반응이 나올까요?
네. 예. 그런 부분들보다는 이게 상징적이기 때문에 그 자리를 악착같이 뭔가 사수한다든가 뭐 하는 움직임들이 동반되지 않겠는가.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네. 아,
왜냐하면 우리가 3달러의 지지를 보거든요. 이걸 돌파했을 때 이게 강한 저항이 될 걸로 보기 때문에 돌파 움직임이 나오면은 3달러에서 강한 지지로 전환이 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
네네. 네. 네네.
예, 그래서 이 과정에서 3.14를 어떤 식으로든 표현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지 않겠는가.
아,
이거는 이제 기대 심리, 기대 심리.
아, 그렇죠. 그러면은, 뭔가 좀 저런 흔적이 좀 남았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희가 또 그럼 방송할 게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그러면은 아주 재밌는 일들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네네.
그래서 위로 3달러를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때부터는 이제 좀 긍정적인 움직임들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이게 시장의 반등이 이어진다는 전제하고도 같이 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어진다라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3.6달러, 3.7달러 돼 있는데 여기와 이제 4.7달러라고 해서 여기 사이에 있는 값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여기를 공략하는 움직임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올 거라고 보는데, 이게 이제 파이 가격의 단기 고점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이게 키가 되는 거예요.
음, 아, 네네. 네.
예, 요 움직임과 함께 요 움직임과 아래쪽으로 다시 한번 3.3달러에 대한 지지 테스트 정도 염두가 이게 다음 주 움직임에서 우리가 이제 방송 전에 고려해 볼 수 있는 움직임이 되지 않겠는가.
네. 네네.
3달러 돌파가 나왔을 경우에는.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때부터는 이제 또 새로운 가격들이 형성이 됩니다.
네.
5달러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 7달러하고 9달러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또 다음에, 실제 움직임이 좀 더 확장이 되면은 그 가격의 범주가 좀 더 정확해져요.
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근데 예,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사실상 그 좀 전에도 언급하셨지만 이게 차트를 만들어지는 과정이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이사님께서 이제 기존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이거를 지금 쉽게 좀 가늠하기가 좀 약간은 좀 힘든 그런 거죠.
그렇죠. 쉽진 않죠.
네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차트가 만들어져 가는 과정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차트가 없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만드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만들 수가 없는 거고 돈이 움직이는 거니까.
네. <laughs> 네네네. 네.
그럼 사람들의 심리가 작용하는 트리거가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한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오픈을 시켜드려서 노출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요런 가격들에서 실제로 이런 유사한 움직임들이 나오는 이유들이 저런 자리가 심리적으로 트리거를 건드리는 자리다.
네. 네.
그래서 현재는 차트의 파이의 첫 가격이 만들어지는 과정이다.
네.
만들어지는 과정이니까 지금은 흥미롭게 관찰하시면 된다.
근데 지금까지 말씀하신 거는 전부 다 이제 1, 2, 3번까지 하신 거죠.
그렇죠.
네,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어떤 좀 아름다움 그리고 그 건강한 그런 차트가 움직여지는 건데 그렇게 되지 못했을 때 이제 4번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번 예,
그렇죠. 4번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1번의 실패라고 했으니까 1.94달러 아래로 여기를 돌파하지 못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위로 올라갔다 하더라도 3달러 돌파 실패하고 여기 다시 아래로 내려올 경우에는 또 일정 우리가 여기 1.45달러, 1.42달러 여기와 1달러에 대한 지지 테스트 정도는 다시 열어두고 봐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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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왜냐하면 지지 테스트를 확정 짓고 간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이라서 위로 못 뚫으면 밑에도 지금 열려 있는 상황이다. 그걸 확인 안 하고 왔기 때문에 그렇게 살피시면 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네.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1번부터 차근차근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예, 계속 관찰을 해야겠네요.
네.
네,
지금 일단 비트코인의 반등세가 이어지고 시장 장 분위기가 결국에는 긍정적으로 흘러가야지 시장에 아무래도 이제 저세상 독자적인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시장의 유동성에 심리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예, 장의 움직임들이 좀 더 긍정적으로 흘러가는지를 우선 체크하시고, 예, 그 움직임이 이어질 경우에 오늘 공유해드렸던 체크 포인트로의 차근차근 이렇게 밟으면서 가는지 여부 꼭 확인하시기 바래요.
네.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이죠. 파이코인에 대한 상징적인 이벤트가 내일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과연 이제 실제적으로 이렇게 가격에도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렇게 지켜보는 것도 좀 굉장히 흥미로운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래서 내일 저희가 이제 계속 이번 주랑 저번 주 그리고 지지난주까지 다뤄드렸듯이 영상 좀 반응 괜찮으면은 저희가 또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렇게 차트를 관찰하고 영상을 또 다시 제작할 예정이니까요. 영상 좋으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파이데이를 앞둔 파이코인에 대한 차트 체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